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밥 친구. 바로 여기는 연인들의 이제 hot place기도 하죠. 연극의 본고장 대학로 혜화! <laughs> 내가 또 여기에 많은 추억이 있지. 데이트하러 왔었어 여기. 데이트하러 초딩 때 엄마랑 왔었지. 엄마 나 또 오고 싶어 여기. 좋았잖아 엄마. 여기가 마로니에 공원이 있는 곳이지. 아, 내가 그 노래를 좋아하거든. 마로니에 공원이라고 노래 알아? 마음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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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와, 와! 저기 인터뷰 못하겠지? 너무 학교 학교 아니야? 어쩔 수 없이 내가 좋아하는 잼미들을 냅두고 다른 곳을 가야 된다니. 안내요원 척할까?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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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몇 살이에요? 오케이, 15살 화이팅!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그래. <laughs> 자, 이제 여러분 여기가 마로니에 공원인데 내가 마로니에 공원이란 노래를 참 좋아해서 궁금했거든. 마로니에 공원 대체 어디지? 했는데 오늘 촬영할 때 보니까 딱 여기래. 되게 진짜 책 좋아하시고 뭔가 산책 좋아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실 것 같은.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은 왜 혜화역이냐면 대학교가 이제 종강을 해버려가지고 저희 일자리가 끊겼어요. 종강할 때 동안은 약간 이제 hot place를 갈 예정이니까. 아니면 야 진짜 고등학교 가자니까? 방금 봤잖아 그 에너지. 공연 한번 봐보. 야 저 공연 좋겠다. 핫식스. 자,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 공연 일단 하나 보러 갈게요. 연극의 본고장에 왔는데 저걸 연극을 안 보고 갈 수가 없잖아. 모찌로 하나 먹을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맞아요. <laughs> 저기 서 있었는데 들어오시라고 하는 거야. <laughs> 들어온 김에 모찌 하나 먹겠습니다. 아니면 저랑 밥 드실래요? <laughs> 어, 진짜요? 어떤 게 맛있어요? 저희가 밥 먹을 친구를 구하고 있거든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주변에 hot place. 주변에 그럼 맛집 있어요? 맛있는데? 라멘? 칸다소바? 칸다소바가 뭐지? 여기서 좀 먹고 가죠.
밥 안 먹어도 되겠는데?
야, 배부른데? 안에가 아이스크림이네 이게. 겉좀 속시, 겉쪽 속시. 맞잖아. 혹시 잠시 시간 괜찮으세요? 안 괜찮으실까요? 알겠습니다. 수줍음이 많으셨어. 인정. 저분도 인프피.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잠시 괜찮으실까요? 괜찮으실까요? 알겠습니다. 이틀째 실패. 땀이 줄줄 나오는 날씨. 여기가 이제 아까 그 저 모찌 아이스크림 누님이 추천해주신, 좀 이따 이거 먹으러 오자 할까? 어? 야, 1,000원이란 거야? 10,000원이란 거야? 아, 11,000원이란 거야?
떡볶이 세트가 1,000원일 리는 없잖아.
혹시나 했지. 어? 야! 칸타소바. 아까 그 모찌 분들이 추천해주셨던. 오케이, 일단 위치 저장 한번 해주고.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잠시 괜찮으실까요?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잠시 괜찮으실까요? 어, 괜찮습니다. 좀 빡세. 살짝 동네가 메이플시티 같지 않냐? 뭔 느낌인지 알아? 약간 메이플 동네 같아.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잠시 괜찮으실까요? 잠 멘탈 회복 좀 할게. 황세훈, 넌 괜찮은 놈이야. 황세훈, 정신 차려. 너 그래도 은근 괜찮은 새끼야. 거절 몇 번 당했다고 너 여기서 혜화에서 들어 누울 거야? 야, 아까 그 중학생 애들 봐. 날 엄청 좋아해 주셨잖아. 갑시다. 혹시 시간 괜찮으실까요? 괜찮으실까요?
밥 먹었어요.
아, 밥 드셨어요? 밥 먹었대.
혹시 직원분 알아보셨다.
들어가 볼까요? 날 알아봤으면 바로 가줘야지. 들어가도 돼요? 안녕하세요. 혹시 근데 식사하셨어요?
식사 아직 안 했어.
알바 몇 시에 끝나죠?
아, 쉬는 시간을 언제예요?
2시 20분이요?
네, 그 정도.
일단 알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맛집 있어요?
네. 맛집이요? 아, 화화돈. 화화돈. 손 한번 씻고 가세요.
손이요? 좋습니다. 손 한번 씻고 가시죠. 그래서 머리는 못 감죠?
감을 수 있. 혹시 원하시면.
지금 팔이 화해. 치약 바른 느낌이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최대 며칠까지 안 씻어보셨어요?
진짜 안 씻은 건 4일? 집에만 있을 때. 근데 신기한 게 나 길거리에서 알아본 사람은 거의 없는데 매장 안에서 <laughs> 알아보셨어요. 혹시 주변에 맛집 있을까요? 맛집 없나요? 혹시 주변에 맛집 있을까요? 맛집 모르신데. 혹시 주변에 맛집 알고 계신 데 있을까요? 잘 모르시나요? 감사합니다. 주변에 맛집 있을까요? 어디요? 사장님 몇 살이세요?
네, 51.
51세요?
네.
저희가 근데 반말을 해야 되는 컨텐츠인데 저한테 반말해주세요.
반말로 한다고?
에이, 저 21살이에요, 사장님.
딸하고 한 살 차이 나는데.
<laughs> 20살이세요?
딸이 20살인데. 네.
저 어때요?
어? 아니, 이리 길거리 데리면 안 되지.
따님한테 저를 소개시켜준다. 그럼 저 어떤 남자 같아요?
일단 피부나 일단 비주얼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밥을 같이 먹을 사람 이런 행위를 한다는 게 조금 이해가 하기 내가 조금 힘들지.
혜화 사세요?
창원에 살아.
창원 사세요?
예, 병원에 진료 때문에 왔다가 시간이 남아서 연극도 볼게요.
평소에 연극 자주 보세요?
연극 자주 보지.
진짜요?
뮤지컬도 보고.
뮤지컬과 연극의 좋은 점. 영화랑 살짝 다를 거 아니에요, 느낌이.
아, 완전 틀리지.
그쵸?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뮤지컬이랑 영화를. 아, 연극을.
뮤지컬은 뭐냐면 서라운드. 서라운드가 돌비다. 아.
무슨 언어인지 모르겠어요, 사장님. 죄송한데.
음향이 짱짱하다.
아, 음향이 짱짱하다.
음향이 억수로 좋다.
네. 그럼 맛집 초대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서울대학병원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서울대학병원에서. 왼쪽.
골목으로 그 세로 이렇게 가면 집밥이라고 있어. 하여튼간에.
아, 이름이 집밥?
집밥. 한번 지방에도 한번 내려오든가.
지방으로 한번 갈게요.
그럼 그때는 내가 사줄게.
아우, 감사합니다. 아버님 건강하세요.
네, 자.
들어가세요.
가게.
네. 아, 저 아버님 장난 아니죠. 창원 아버님의 에너지가 너무 좋아. 친구들 밥 먹었어요? 친구 몇 살이에요?
저 12살.
이걸?
12살 일걸음 뭐야?
12살.
만으로 아니지 않아?
만으로는 10살.
만으로는 10살.
자, 자기소개 시작!
저는요, 김태희고요. 서울 사대부초 5학년입니다.
아, 저는 12살 박지희고요. 서울사대부초 5학년입니다.
아우, 귀여워, 귀여워. 친구들 밥 뭐 먹었어?
닭죽이요.
왜? 어디 아파?
아니요. 점심에 닭죽이 나왔어요.
친구들 요새 가장 핫한 음식이 뭐야?
설곤약.
설구냐? 친구, 난 몇 살 같아?
25?
다시.
25?
다시.
25?
다시, 다시.
24?
다시.
23?
다시.
Up down, up down.
다운.
Up down, up down.
Down.
사실 삼촌 21살이야. 삼촌 인기 많은 사람이야.
누구세요? 너 알아?
모르는데? 아니, 몰라.
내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 했거든?
네.
첫눈챌린지 알아?
네.
첫눈챌린지 만든 사람이야.
진짜요?
그저요?
혹시 깐병 몰라?
깐병 알죠?
그게 뭐예요?
아니, 깐병! 위험맨?
깐병 리더 앞에도 깐병이 뭐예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laughs> 지금 고마웠어. 나 진짜 이 경우 처음 봐. 그러니까 보통 나를 알아도 깐병 모르는 경우 있었거든. 나를 깐병 알아보는 게 좋죠.
황세훈 알아보는 게 좋아요? 깐병 알아보는 게 좋아요? 근데 왜 아까 표정이
아니 그러니까 이상했던 거지. 싱숭생숭했던 거야. 혹시 식사하셨을까요? 고백도 안 하는데 지금 나 차이는 느낌 막 많이 들고 있어. 혹시 주변에 맛집 있을까요?
성대 앞에 성대 그 명륜 감자탕?
명륜 감자탕? 밥 드셨어요?
네, 먹었어요.
아 그래요? 야 진짜 이게 밥 친구 못 구하면 그 러쉬분한테 가야겠는데?
구두 계약을 해버렸어.
밥 먹을 사람이 없었던 게 아니라 그냥 자꾸 생각나가지고 날 좋아하시는 분인데 밥 한 끼 내가 사드려야지.
그러면 오늘 게임 안 하고 바로 그냥 본인이 사는 걸로?
아, 그렇게 하고 싶지만 유튜브의 진행상 게임이 없으면 아쉽잖아. 나오신다. 일상복으로 갈아입으셨네. 어서 오세요. 뭐 먹을래? 뭐 평소에 뭐 먹어?
나는 그냥 편의점에서 간단히 먹기도 하고 마라탕 먹기도 하고 저기 아까 말했던 돈가스랑 아 거기도 가고.
어. 마라탕. 화화돈? 화화돈 한번 가볼까? 좋은데 화화돈?
<laughs> 뭔데요?
밥을 먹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 게임인데 게임을 만약에 내가 이긴다?
네.
그럼 제작진분들이 사주고 누님이 이기신다?
네.
그럼 내가 사는 거야.
네. 아, 아, 좋은데요?
어쨌든 누나는 얻어먹는 거야. 자, 오늘 게임 뭔가요?
오늘 게임은 탕수육 게임이고요.
탕수육 게임이요? 분명 나한테는 닭발싸움이라고 슬쩍 귓말을 해줬어가지고.
닭발사.
혜화 또 대학로에 왔기 때문에 대학로로 탕수육 게임을 할 겁니다.
응.
나 이거 진짜 잘해. 이건 진짜 잘해. 자신 있어 누나?
아니, 저 처음 해봐가지고.
처음 해봐? 좋았어.
세상에.
내가 쉽게 이기겠는데요? 괜찮나?
네, 연습 게임 없고 단판으로 진행되고요.
괜찮겠어? 어.
시작!
대, 로, 항, 대, 로, 대.
학, 대, 로, 학, 대, 로.
아, 진짜 죄송해요.
Let's go!
갑자기.
기쁨의 락킹 댄스.
아, 근데 진짜 잘 추셔요.
누나 덕분에 내가 내 돈을 아꼈어.
아,
먹고 싶으면 다 시켜 누나. 봅시다. 시원해. 안녕하세요. 메뉴가 많다. 뭐가 맛있어? 먹었을 때 뭐가 맛있었어?
이거 분짜도 진짜 맛있어.
누나 뭐? 누나 다 골라. 내가 사는 거 아니야. 제작진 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이럴 때가 가장 행복하거든. 누나 대학교가 어디였지?
성신여대.
성신여대 어때?
좋아. 아늑하고 뭔가 따스한 분위기?
응. 그냥 보통 대학교는 남녀공학이잖아. 막 연애를 그냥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 여대는 다 여자야.
음.
어떻게 연애를 해? 보통 못 하나?
연합 동아리가 있어.
어떤 동아리?
연합 동아리. 그래서 캠퍼스픽 같은 데 보면은 동아리들이 막 떠 있거든?
어디서 연합을 해? 어.
거기 보면은 모든 대학교에서 다 받는 거야.
누나는 그런 연합 동아리 해봤어?
했지? 나 하고 있어.
어? 하고 있어?
응.
지금 뭐 좀 그런 사람 있나? 좀 쿵쾅쿵쾅 거리는 사람 있어?
아씨. 없어.
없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아니야. 있었다가 사라졌어.
왜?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났는데 근데 진짜 완전 멋있는 거야. 내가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멋있고 이상형이라고 생각을 해서 성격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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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전 능글맞은 느낌. 그래서 그분 생일 때 편지 써가지고 보냈어.
아, 그러니까 그 편지로 고백을 한 거야?
사귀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알려주고 싶어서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그냥 아, 뭔지 알아? 거기 알바했을 때 이런 진상까지 만나봤다.
응. 아직 진상인데 생각보다 대학로에 젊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직 진상 안 만나봤어? 어.
아까 머리 감아달라고.
<laughs> 아, 왜?
아, 이런 분이 또 진상일 수 있어.
머리 감아달라고.
아, 근데 진짜로 감겨주셔?
머리 감아달라고 하면은 감겨드릴 수 있는데.
아, 진짜? 그럼 샤워 시켜달라고 하면?
에이, 그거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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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뭐야.
처음 봐, 이런 음식.
나도.
어?
아니, 하나 먹어보고 싶어서.
아, 맛집이라며, 여기.
아, 맞아.
<laughs>
맛집인데 나는 돈까스만 먹었어.
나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이거 처음 먹어봐.
야, 맹모밀 진짜 맛있어. 야, 여름에 맹모밀이야, 역시. 평소에 식비를 얼마나 써? 한 달에?
한 25만 원 정도?
한 달에?
응.
어, 진짜로? 진짜 안 쓰는 편이긴 하다. 하루에 10,000원 쓰는 꼴인데. 나 식비를 좀 아껴야 되는데. 누나만의 좀 식비 아끼는 꿀팁 같은 게 있나?
조금 배고플 때는 그냥 편의점에서 간식 같은 거 사 먹고 하루에 한 끼는 그냥 맛있게 먹어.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조금 배고프다? 그래, 뭐 편의점 가지. 편의점 먹어.
응.
먹다 보니까 입이 또 터져. 아, 그럼 이렇게 먹을 바에 그냥 밥을 먹자 해서 결국에는 간식비까지 쓰게 되는 거야.
응.
뭔 느낌인지 알지?
아,
다이어트 할 때도 마찬가지야. 밤에 이제 겁나 배고파.
응.
그래서 뭘 먹으려 해? 아, 오늘 다이어트니까 닭가슴살만 먹자. 닭가슴살만 먹어. 먹다 보면 또 입이 터져. 그러다가 라면 먹게 되고. 그럴 바엔 라면만 먹었지. 굳이 닭가슴살 안 먹고. 아니, 성신여대 무슨 과야?
국물.
그럼 내가 과마다 물어보는 말이 있거든? 국어 국문학과만의 flirting 방법. 썰이나.
내가 아까 한 것처럼 편지를 써가지고
아, 맞네. 아까 편지 썼다 했잖아. 그럼 만약에 누나 썸 탄 남자가 있어. 그 남자가 맞춤법 막 못 지켜. 막 되랑 돼 헷갈리고.
안 돼, 안 돼.
그랬대! 그런 거 막 헷갈리고. 그건 안 돼?
당연히 정 떨어져.
아, 진짜로?
잘 지켰으면 좋겠어.
그치. 이게 있지롱.
이게 뭐야?
빠바바바바. 이거는 나랑 같이 밥 먹어줘서 고맙다고 주는 친구비야. 10,000원이 있을 수도 있고, 1,000원이 있을 수도 있고, 5,000원이 있을 수도 있고, 50,000원이 있을 수도 있어. 나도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
진짜?
아무도 몰라. 누나가 50,000원 뽑잖아? 내 출연료가 깎이는 거야. 잘 뽑아야 돼, 누나.
아, 이거.
그거 하겠어? 그거 괜찮겠어?
어, 이걸로 해.
그래, 그거 해봐. 누나 봐봐. 제발.
눈 가려, 눈 가려.
에이.
얼마야?
어?
나이스. 친구비로 뭐 할 거야?
음료수 한 잔?
음주 한 잔이면 딱 끝나겠네.
나쁘지 않다.
이제 누님은 이제 휴게 시간 다 돼서 이만 가봐야 된다고 합니다. 바로 가보나?
응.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 혜화동, 혜화역에 와서 한번 친구도 구해봤는데 확실히 느낀 점이 사람들이 좀 빡세. 여기는 좀 더 빡센 것 같아. 말을 거는데 그냥 아예 날 무시하고 가는 분들도 있고. 대학교보다 훨씬 빡세. 대학교는 그래도 웃으면서 맞이해준단 말이야. 여긴 그냥 쌩 하면서 가버려. 확실히 이게 사회의 벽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종강 끝나면 대학교 가고 싶고요. 댓글로 핫플레이스 남겨주시면 제가 어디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밥은 먹고 다녀라.